근데 비밀이 거기 아예 있거든. 거기 아예 있거든. 나 달려줘. 그럼 이 배는 아, 나 달려줘. 둥둥둥둥 둥둥둥 배가 떠봤어. 누가 했어?
누가 이랬는데?
나.
왜?
아빠.
아빠 올려야지.
5초 안에 올리기. 그 다음에 이제
가위.
아니, 계속 올려.
은상이 올려야지.
항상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는
어. 오.
거야.
<laughs>
응? 당연히.
그래도 무너진다 했다. 안 무너지면 너 지는 거다.
아빠가 지거든. 이게.
하나씩 올릴 수 있는데요? 그 두 개인데요?
어차피 안 무너진다.
아닌데요?
오, 안 무너졌다, 오빠.
하지 마라.
아, 뭐지?
비켜라.
아빠 뭐지?
어?
그래야 될까?
오.
근데 비밀이 거기 아예 있거든. 거기 아예 있거든. 나 달려줘. 그럼 이 배는 아, 나 달려줘. 둥둥둥둥 둥둥둥 배가 떠봤어. 나도 찍어줘.
응.
나도 같이 찍어줘. 뭐 그렇게 하는 게 더 낫네. 그건 내가 만든 건데 구도. 아, 그렇게 하는 게 더 낫네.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하고 세워서 그래.
응, 좁혀서 할 수도 있고, 세워서 할 수도 있어.
이렇게 했을 오, 이렇게 하는 게 낫네. 그러면 한 개짜리 거? 아, 두 개짜리인데. 두 개짜리가 없잖아. 아이? <laughs> 두 개짜리 돼지네, 돼지? <laughs> 응? 또 두 개짜리. <laughs> 돼지 두 마리? 돼지 두 마리 아닙니까? <laughs> 그 다음에 이것도 올렸어. 그러면 또 코끼리를 올려야 돼.
반대쪽은 안 올려?
어?
반대쪽.
반대쪽? 반대쪽 나중에 올릴 거야. 근데 요러면 여기가 더 무겁지 않아?
응.
맞지?
이제 아빠랑 게임 해볼까?
근데 안 무너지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지?
응.
나도 알아.
차례차례 가위바위보부터 해야지.
가위가위보? 누가 이겼어? 똑같은데. 가위가위보? 누가 이겼어?
누가 이랬는데?
나.
왜?
아빠.
응. 아빠 올려야지.
5초 안에 올리기. 그 다음에 이제 은상이
가위.
아니, 이거 계속 올려.
올려야지.
항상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야.
어. 오.
뭐야.
<laughs> 오.
이쪽이 더 무거운 것 같은데?
지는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.
왜? 왜 지는 사람이 소원 들어줘?
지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 소원 들어주기.
<laughs> 나도 들어주고 아빠도 들어주겠다. 그 다음에
그러니까 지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 소원을 들어줘야 되는 거야.
왜? 지는
오, 한 번 나왔으면 땡.
근데 밑에 구멍이 있는데?
오,
있어도 돼.
그 다음엔 여기.
어?
어?
거기 집어넣는다고? 와, 은성이 졌다.
아이! 근데 진 사람도 소원 들어준다며.
진 사람이 이긴 사람, 아빠가 이겼지.
다시 해.
그러니까 은성이가 아빠 소원을 들어주는 거야.
어이, 그럼 내 소원은 못 들어주잖아, 아빠.
그러니까 이겨야지, 은성이가.
응? 다시 해.
그러니까 구멍이 난 데는 은성아 사이에는 끼우지 마.
아니, 임끼었지? <laughs> 아니, 거기 내 자리거든요?
거기도 있나? 먼저 넘으면 되지.
<laughs> 여기가 더 무겁다. 아니, 우리 고삐를
아니,
<laughs>
풀어요.
아, 그렇게 안 해도 돼? 아, 룰 파괴자다, 진짜.
그 다음에,
안 치워줄래? 그러다 무너진다. 어?
아빠 그러다가 무너질걸? 응? 응? 다 무너져.
그러다 무너진다 했다. 무너지면 너 지는 거다.
아빠가 지거든?
그래?
내가,
하나씩 올릴 수 있는데요?
아니,
그 두 개인데요?
어차피 하면 무너진다.
아닌데요?
오, 안 무너졌다, 오빠.
아빠 무너진다.
하지 마라, 비켜라.
아빠 무너진다.
어!
아니, 그런 걸까?
오!
근데 왜 우리 세상에서 무거운 애는 왜 바로 바다코끼리야?
글쎄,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건 아빠인데.
<laughs>
우와, 성공!